요것도 퇴비더미를 덮어줬는데 싹이 그대로 잘 나와주고 있네요. 이렇게 부추가 잘 자라게 됩니다. 부추를 싹 자르고 그 위에다가 밑거름 겸 웃거름을 준 요 부추밭입니다. 지금 2주가 되었습니다. 부추가 굉장히 많이 자랐습니다. 오늘 어제 좀 날이 쌀쌀한데 쌀쌀한 날씨가 지금 지속되지만 하지만 곧 굉장히 푹해질 것이기 때문에 이 부추는 더욱더 빠르게 자랄 것입니다. 자, 오늘은 2주가 된 요 부추밭에서 부추를 수확해보고 부추를 이렇게 하시면은 정말 굵은 부추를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2주에 한 번씩은 꾸준하게 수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부추는 꾸준하게 수확해서 드실 수 있는 작물이고, 그 다음에 봄이 되면 가장 먼저 나오고 느지막하게까지 부추 꾸준하게 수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풀이 나온 곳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이게 부추가 이렇게 두껍게 이 유기물을 깔아줬기 때문에 요게 굉장히 푹신합니다. 푹신하기도 하고 수분도 안에는 머금고 있어요. 어제 비가 와서 부추가 더 쑥 잘 더 나와 주었는데요. 확실하게 물이랑 이런 거 잘 주시고 그 다음에 거름을 충분하게 넣어 주시면은 부추는 걱정 없이 꾸준하게. 안녕하세요. Sumbejae Jeju 농부입니다. 부추밭 요거 약 0.5평, 한 평 정도만 있어도 봄부터 가을까지 계속 부추를 한 2, 3주에 한 번씩은 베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만 해주시면은 부추들이 얇았던 것도 두꺼워지고요. 그리고 부추도 금세 굵어지게 됩니다. 부추는 거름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물도 적당히 주셔야 돼요. 그리고 부추 같은 경우에는 계속 베어주는 작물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중간에 병이 걸리거나 해충 피해를 보셨다고 하더라도 싹 베어주고 다시 부추를 관리를 잘만 해주시면은 꾸준히 수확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부추밭에 풀을 뽑지 않습니다. 누가 풀을 뽑나요? 이렇게 하시면은 풀 뽑을 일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부추가 왕성하게 잘 나와서 그냥 수확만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앞 화면에 부추밭에 부추를 싹 빼고 거름을 쫙 깔아준 다음에 나라시를 잘 하고 거기다가 제가 요 왕겨 같은 거 아니면 톱밥 있으시면 그런 것도 좋고 이렇게 퇴비를 두껍게 깔아주었습니다. 1년에 봄이나 여름에 한두 차례만 이렇게 깔아주시고 하면은 부추가 얇았던 것도 너무 두꺼워지고요. 아니면은 중간중간에 이제 부추가 좀 많이 들어찼다 하시는 부분은 이 부분은 반절을 잘라서 부추 뿌리를 뽑아서 봄부터 뽑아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다가 이렇게 간격을 한 뼘 이상 간격을 두시고 그 다음에 심어 주시면은 부추가 금세 자라고요. 요것도 절반 정도 제가 뽑아준 건데 금세 이렇게 많이 불어났어요. 부추는 뿌리가 계속 분화를 하면서 뿌리가 계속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옆에다가 제가 좀 더 부추를 이렇게 심어줬는데 한두 번 수확하다 보면은 이 부추도 아주 비실비실했던 부추도 다시 이렇게 왕성하게 잘 자라주게 됩니다. 그래서 부추 같은 경우에는 풀 걱정 없이 꾸준하게 부추를 수확해 보시려면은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2주에 한 번씩은 꾸준하게 수확을 보실 수가 있어요. 부추 많이 드시죠? 부추는 건강에 굉장히 좋고 자양강장 효과가 있고요. 허리에도 좋고, 그 다음에 맛도 좋고, 부추전이나 아니면은 탕에다 넣어서 드실 수가 있고, 그리고 부추를 따로 베 가지고 무쳐 드셔도 고기와도 잘 어울리는 그런 작물입니다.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으니까 대파도 좋고 쪽파도 좋고 하지만 부추 같은 경우에는 오래 키우시지 않아도 금세 수확할 수 있는 작물이에요. 봄부터 가을까지 꾸준하게 수확을 보실 수가 있고, 부추 뿌리만 잘 뽑아서 옮겨다가 심어주시면은 한 보름이나 한 달 정도면은 잘 키워서 한 1, 2개월 정도 뒤에부터 이제 이렇게 수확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봄에 부추 씨앗보다는 이 뿌리나 아니면은 모종이 있어요. 모종을 심으시면은 모종도 꾸준하게 이제 베어주시고 조그말 때부터 계속 베어주세요. 그러면은 모종도 한 2, 3개월 정도 키우시면은 금세 두꺼워져서 아주 맛있는 부추를 키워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아직은 날씨가 추워서 부추가 이렇게 좀 더 빠르게 자라야 되는데, 그래도 지금 2주가 된 상태에서 이 정도도 뜯어서 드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부추를 싹 베어주시고 좀 윗부분이 아직 덜 자랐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잘 해서 드시면은 아주 맛이 좋습니다. 첫 부추가 몸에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부추를 베신 다음에 맛있게 드시고요. 그 다음에 부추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얇은 게 좋다고 하시는데, 이렇게 유기물을 많이 깔아주시고, 텃밭에다가 이렇게 좋은 퇴비, 유기농 퇴비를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아무래도 이게 두껍더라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드셔보시면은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얇은 부추가 만약에 밭에 있으시면은 그런 것들 그냥 두시지 마시고, 절반 정도나 아니면은 부추를 살짝, 부추를 우선은 뿌리를 뽑으시고, 그 다음에 밑거름 먼저 이런 퇴비 같은 거, 유박 같은 거 넣으신 다음에 그 위에다가 다시 부추를 심어보세요. 대신에 부추 뿌리를 그대로 심지 말고, 부추 뿌리를 한 두세 개 이렇게 한 3분의 1 정도 나눠서 옆에다가 이렇게 심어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부추 뿌리를 바로 옆에다가 이렇게 심어 주었는데요. 이 부추 뿌리 한 세네 뿌리만 심어 주셔도 부추가 왕성하게 또 잘 자라주게 됩니다. 그리고 베어줄 때마다 부추가 굵어지고 더 야들야들해져요. 그래서 부추는 꾸준하게 수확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나중에 부추를 그냥 냅두시면은 부추가 단단해지고 질겨져요. 그래서 부추는 적당히 자랐을 때 그리고 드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부추를 이렇게 수확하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늘은 부추 전이랑 이런 거 해 먹으려고 지금 부추를 수확을 하고 있거든요. 날이 따뜻해지면 아마 부추는 지금보다 훨씬 더 빠르게 잘 자라줄 것입니다. 이렇게 부추를 우선은 수확을 해보았어요. 부추를 수확하신 다음에 요 밭 위에다 무엇을 해야 되냐, 바로 밑거름, 웃거름을 안 주셨다고 하면은 바로 여기 있는 퇴비거름을 뿌려주세요. 이렇게 이제 퇴비거름을 이렇게 뿌려주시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물만 충분히 주시면은 이 퇴비거름에도 양분이 충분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분, 돈분, 계분 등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퇴비거름 몇천 원 안 하는 거 그런 거 여기다 위에다 깔아주시면은 그만큼 거름 준 거만큼 뽕을 뽑으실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유박 있잖아요. 요건 유박인데 유박 같은 경우에는 작물에게 닿으면 아무래도 이게 유박 피해를 보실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발효가 되면서 그리고 곰팡이가 생기면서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유박 같은 거는 작물을 좀 피해서 이렇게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뿌려주세요. 유박이 있으시면은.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요거는 유박이랑 톱밥, 그다음에 나무 부순 거, 그다음에 커피 찌꺼기, 이런 것들, 계란 껍질 이런 것들 모아서 제가 발효를 따로 시켰거든요. 그것은 제 영상에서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 작물에게 이렇게 바로 위에다 뿌려줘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냄새를 맡아봐도 하나 악취가 나지 않아요. 부추 비료는 유기농으로 하신다고 하시면은 화학비료 쓰시지 마시고 이렇게 비료를 따로 별도로 만들어서 뿌려주시던가 아니면 이런 유기농 퇴비라도 위에다가 잔뜩 올려주시고 그다음에 물만 충분히 주시면은 부추가 금세 이렇게 잘 자라주게 되고 맛있는 부추를, 유기농 부추를 키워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오늘은 부추를 조금 먹어볼 생각으로 부추를 한번 2주가 된 부추를 수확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퇴비거름이랑 여기 왕겨 같은 것을 깔아준 지 지금 2주가 되었고요. 날이 좀 더 푹해지면은 부추는 더 왕성하게 잘 자라줄 것입니다. 그러면은 보통은 열흘에서 보름에 한 번씩은 부추를 꾸준히 수확을 보실 수가 있는데, 만약에 부추가 좀 얇아지고 자라는 게 좀 늦다 하시면은 부추를 싹 베어주신 다음에 이런 퇴비 아니면 유박은 요 사이사이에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발효를 시킨 이런 양질의 웃거름을 위에다 뿌려주시면은 풀도 나오지도 않고요. 풀 없죠? 그리고 부추도 더 두껍게 잘 자라주게 됩니다. 감사합니다.